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이제 개장하고 바로 매수할 만한 그런 종목 하나 가져왔습니다. HBM 관련주고요. 자, 젠슨 황이 실제로 삼성 부스에 이렇게 사인을 뭐, 예, 방문 사인을 이런 식으로 승인 형태로 이렇게 한 적이 있습니다. 지티씨에서. 그래서 이때 진짜 삼성 HBM 기술이 많이 발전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었는데요. 자, 이렇게 에이아이 쪽에서의 이제 발전이 있는데 에이치비엠은 아시다시피 이제 고대역폭 메모리지 않습니까? 고대역폭 메모리고 굉장히 속도가 빨라야 됩니다. 분량이 에, 적어야 되겠죠. 공정률이 그만큼 높아야 돼요. 수율이 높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HBM 메모리라고 하면 여러 개를 적층해서 만드는 메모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공정 과정이 까다롭습니다. 어, 까다롭다고 봐야 되고요. 자, 이런, 어, 까다로운 공정에서의 필수적인 이런 예, 종목 하나 갖고 왔습니다. 장비주고요. 여러분들 이 종목은 삼성전자뿐만이 아니라 SK하이닉스 그리고 인텔 그리고 마이크론까지 다양한 전 세계의 예, 반도체 관련 완성품 회사를 음, 이끌 만한 그런 제목이라고 제가 보고 있고요. 앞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열 배도 반등이 가능한, 이제 드디어 시장이 개화되면서 드디어 이 종목의 시대가 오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을 보실 건데요. 지금 이제 어, 엔비디아가 팔십 퍼센트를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을 장악하면서 이백이십일억 삼천만 달러의 매출액을 냈는데 열 배가 더 커진답니다. 우리 시장이 이제 반도체 시장이 먹고 들어갈 부분이 굉장히 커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이제 에이치비엠의 제작 방식이 얘가 제일 중요합니다. 삼성 같은 경우는 열로 이제 압착을 하는 방식으로서 이런, 이런 다양한 반도체들을 열로 이렇게 압착을 해갖고 붙이는 방식이고요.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접착 형식입니다. 그래갖고 붙여요. 자, 그러나 뭐가 더 좋다 하긴 어렵고 장단점이 존재하는데 중요한 거 공통점은 뭐냐면요. 온도와 습도 이런 것들의 환경이 어떻겠다, 매우 중요하겠다라는 걸 아시겠죠? 이걸 붙이는 거니까 그래야만이 수율이 높아진다, 불량률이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어, 그쵸? 이렇게 하려면은 반드시 필요한 이 온도 습도를 제어하는 기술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이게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이거 관련한 기업입니다. 오늘의 소개 기업은, 자, 그래서 워트라고 하는 기업에 대해서 가져왔습니다.
오늘 이 워트라는 회사, 여기에 주력 매출 장치가 바로 티에이치씨 온습도 제어 장치라는 것인데 초정밀 온습도 제어 장치입니다. 자, 반도체 포토 공정 중에서 트랙 설비, 그리고 항온수, 그 다음에 초정밀 제어 온습도를 공급하는 그런 장치다. 자, 이 장치가 별거 아닌 것으로 보이겠지만은 이게 진입 장벽이 상당하다는 겁니다. 다른 기업들이 그냥 돈 투자한다고 해서 바로 들어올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자, 이미 이 회사의 주요 고객사는요, 보시다시피 킹, 킹세미 온덕터, 미국의 킹세미 온덕터, 그 다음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애초에 벌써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는 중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앞으로는 이제 반도체가 온습도에 그렇게 정밀하지 않은, 필요가 이 정도까지 없는, 어, 반도체 위주에서 HBM 같은 반도체로 가려면은 반드시 이런 장비가 많이 필요해지게 된다. 그럼 매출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다는 거지요. 자, 여기에 열쇠 핵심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유브이 적외선 노광 장비, 적층 등 고정밀 분야에 꼭 필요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다라는 거고요. 자, 항상 이렇게 티에이치씨 제품 비중의 매출이 높았고, 매출 비중이 높았고, 영업이익률은 계속해서 올라오면서 이십 퍼센트대 이상을, 어, 지금, 어, 만들어 나가고 있다라는 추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재무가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십 년간 적자가 없었기 때문에. 그러나 부채 비율은 적고, 그러나 자본금이 얼마 되지 않아서 단 뭐예요? Capacity. 에, 여러분들 이 수용량의 확대가 필요하다. 많이 납품하고 많이 벌어줘야 앞으로 네, 좀 회사의 확장이 좀 보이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은 있다. 그리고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보호예수 기간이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우리 사주조합보다는 특수관계인과 최대주주의 지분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뭐예요? 매도될 위험은 상대적으로 좀 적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이제 차트적으로 보시면서 여러분들 일 차 목표가까지 선물로 드리겠고요. 자, 이거 끝까지 영상 지켜보시면 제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차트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 중대 발표 한 말씀 드리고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매매 편하게 하고 싶으시잖아요. 제가 보니까 여러분들 매매 편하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 우상향 편안한 매매, 이게 사실 최고입니다. 이만한 매매가 없어요. 여러분들 업무에 시달리기 때문에 매수 적당히 해가지고 얘가 흔들리면서 꾸준히 우상향해서 나는 여기서 여유롭게 매도가 가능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고민을 해결해 드리려고 왔고요. 자, 이거 관련된 매수 신호, 네, 신호에 대해서 세팅 방법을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자, 이 신호는요, 여러분들 아무에게나 공개하지 않을 정말 제가 정수 노하우를 가진 네, 그런 신호인데, 여기 보시면은 상승탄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그죠? 상승탄. 그 다음에 테마 이십이 보일 거예요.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활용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활용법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다음과 같습니다. 자, 보세요. 어, 단도직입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이 화살표, 상승탄의 화살표 매수 신호가 뜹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예요? 테마선이라고 하는 이 선 위에 있습니다. 그렇게 될 때 매수하시고 이렇게 올라가는 수익을 맛보세요. 아시겠죠? 자, 단 여러분들 상승탄 신호가 떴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처럼 테마선 밑에 깔려 있습니다. 이렇게 된 경우에는 어, 여기서 매수하시면 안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알아, 아셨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도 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상승탄 신호가 계속해서 떴습니다. 뜬 상태에서 주황색 테마선 위에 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꾸준하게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지표를 설명드리고자 하는 것이고, 자, 이러한 매매 어떻게 가능하냐? 자, 여러분들 이거에 대해서 제가 세팅 값을 지금 네, 어, 알려드릴 겁니다. 세팅 값을 공유를 받으셔야 되겠죠. 그런데 이 기법이 제가 이 년간 여러분들 모든 자료를 다 뒤져가지고 열심히 발굴한 거라서 모든 분들께 다 안내를 드리지는 않으려고 하고요. 자, 그래서 이거 받으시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자라는 걸 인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상단에 번호 있죠? 번호로 상단에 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시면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세팅값을 공유 드릴 수 있도록 할 건데요. 위에 보시는 번호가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이삼일 이오삼칠. 자, 여기로 문자 일이라고 전송해 주시고요. 아니면은 뭐, 네, 급등 이렇게 전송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요, 제가 실제로 어, 자료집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안 갖고 있어서 그냥 대충 말하는 거 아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보시는 바와 같이 실제로 화살표 신호를 가지고 있어요. 어떻게 세팅하면 되는지에 대한 이런 부분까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조건을 이렇게 넣을 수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한 자료가 있으니깐요. 여러분들 이 자료집 받아보실 분들은 어, 단순히 이거를 어, 무조건 활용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예수금을 불리고 예수금을 불리고 나서 그 다음에 좀 더 여유로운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어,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지표니까요. 어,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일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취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 자료 어, 날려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본론으로 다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워트에 이제 보시도록 할 건데, 워트의 경우에는 지금 이제 제가 창을 가져와 봤는데요. 자, 현재가에 따르면요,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천팔백칠억에다가 주식수가 현재 지금 유통주로 볼게요. 오백오십구만 주 정도로 유통주가 좀 적습니다. 자, 이게 지금 보호예수가 풀리지 않아서 그런 것인데 언제든지 유통주는 풀릴 수 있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재무적으로 볼 때, 어, 증가율, 영업이익의 감소율이 조금 뚜렷하긴 했으나, 어, 역시나 예, 이십삼 년 결산했을 때 영업이익까지 계속 흑자를 기록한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앞으로는 네, 그렇습니다. 이, 이쪽에 앞으로 수주가 증가를 하면서 성장이 기대가 되는, 우리가 주식을 뭘로 먹죠? 기대감으로 먹고 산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이런 기업이 바로 워트라는 기업이고 초저평가 되어 있다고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요, 우리가 거래대금이라는 걸 꼭 보셔야 된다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자, 일봉상으로 여러분들 보시게 될 때 제가 거래대금이라는 지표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이 거래대금을 보시면요, 여러분 여기 이제 여기 보시면은 최근에 지금 양봉이 이렇게 뽑혔던 자리를 한번 봅시다. 이때 당시에 지금 거래대금의 수치를 보시면요, 여러분들 몇 얼마냐면요, 무려 구백억, 천억에 가까운 거래대금이 터졌습니다. 자, 이 돈이 터지고 나서 그냥 그대로 어디로 갔을까요? 아니라는 거죠. 그만큼의 투자가 될 수 있는 이유는 뭐다? 바로 세력이, 네, 세력의 이 진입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 저점에서 같은 구간대에서 계속해서 거래 대금이 터지면서 어, 고점에서 팔고 나간 흔적이 상대적으로 없기 때문에 우리는 뭐다? 충분히 이 상단을 뚫고 올라갈 만한 그런 원동력을 확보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누구나 그렇습니다. 일단은 성장이 기대될 때에 투자를 하게 됩니다. 이거는 실적의 반등과 연관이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위주로만 납품을 했는데 이제는 전 세계의 반도체 시장으로 이제 뻗어나갈 때가 되었다라는 거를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지금 자리는 어, 여기서부터 보시게 되면은 박스권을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저점을 보시게 되면은 구천오백 원 정도, 그 다음에 고점은 만 이천 원 정도로 보실 수 있어요. 자, 구천오백 원에서 만 이천 원 정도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이천오백 원 정도의 폭을 가지고 있다. 이 위아래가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 대칭 파동 이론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 기존의 박스권을 그리던 종목이 만약에 이거를 돌파를 한다면 동시에 여기 기존의 박스권과 똑같은 박스 폭으로 이렇게 이동을 한다는 겁니다. 물론 떨어질 때도 동일한 폭으로 하단의 박스권이 생긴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가 기존에 이천오백 원의 폭을 가지고 있었다면은 그렇다면 이 위쪽에서도 이천오백 원대의 폭을 가지는 게 기본 구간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 거를 이제 미루어 볼 때 여러분들 여기 위쪽까지 상단까지 거래 대금이 터지면서 점차적으로 우상향하고 있고 기대감을 이미 반영하고 있습니다. 기대감을 반영하면서 이 위쪽으로 돌파를 하기 시작하는 초입에서의 진입이 만약에 진행된다면 여러분들 지금 현재서부터 조금씩 매집을 하셨을 때 만 이천 원대를 돌파하게 되면 얼마까지 갈 수 있다? 이천오백 원 폭으로 만 사천오백 원까지 단기 반등이 가능하다. 그리고 여러분들 일 분기와 이 분기에 HBM 반도체의 성장을 기대할 수 있겠고, 이때에 지금 워트의 네, 우리 초정밀 온수장치 티에이치씨의 수주도 늘어날 것으로 우리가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당, 이때 일, 이 분기 이제 여러분들 삼 개월 내외 이내로 반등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렇게 된다면 지금 현재 자리가 어떻게 보면은 어, 저평가된 찬스라는 거죠. 지금 자리서부터 만약에 계산을 하고 들어가게 된다고 했을 경우에 앞으로 이 종목이 네, <coughs> 먹을 수 있는 그 수익률이라고 한다면 대략적으로 볼 때 이십, 삼십 퍼센트의 폭을 우리가 충분히 실현할 수 있는 이런 구간이 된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중요한데 여러분들 이거를 어, 보지 않고 계신다면 말이 안 되고, 어떤 기업이 이러한 수율을 예, 우량한 공정률을 이런 높이는, 이런 수율을 높이는 장비, 장치 이런 거를 공급하는 업체에 투자를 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기대감이 높아진다라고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고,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분명하게 어, 좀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자, 그런 분들 제가 채널에 지금 여러분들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한 비공개 소통, 소통은 아니고요. 정보방입니다. 정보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실제로 관심 종목도 드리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거를 드리게 되느냐, 예, 당연하게도 네, 뉴스 같은 그런 시황도 같이 드리고 있어요. 음, 뉴스 시황 같은 것도 물론 드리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뉴스들 나오게 되면 이런 것까지 공유해드리는 이런, 에, 비공개 에, 텔레그램 정보방에 여러분들 입장하셔서 같이 매매 수익 보시면 좋겠죠. 실제로 이 네, 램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유리기판으로서 진입해가지고 삼성전기의 램, 이제 유리기판, 어, 시제품 생산 이런 내용 나오면서 바로 반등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 크게 냈고요.
이렇게 여러분들 한 발 빠른 앞서 나가는 매매 하시고 싶으신 분들 방에 입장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이거 여러분들 하시고 싶으신 분들 아무나 제가 다 입장을 해드리진 않고요. 자, 지금 보이시는 위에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이삼일 이오삼칠 위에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는 분들 제가 취합해서 이 방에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구독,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이 되니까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워트 이렇게 설명드렸고요. 온습도 제어 장치는 앞으로 HBM 반도체 등 네, 초정밀 공정 반도체의 수율을 높이는 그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 이런 기업이다 라고 비전을 말씀드리면서 이번 시간 설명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